자기야, 우리 벌써 연애한 지 오래됐다. 그치? 근데 난 아직 자기만 보면 설렌다. 역시 자기는 내 운명인가 봐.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행복한데 내가 다른 데를 볼 수가 없지. 그리고 나 오늘 자기랑 계속 같이 있을래. 자기도 어디 못 가? 내일 일 쉬는 것도 다 알고 있다고. 오늘은 나랑 같이 있자. 그러지 말고 우리 여행 갈까? 내가 엄청 좋은 곳을 알고 있긴 한데. 근데 거기는 둘이 갔다가 하나 돼서 나온대. <laughs> 부끄러워하긴. 우리 이제 사귄 지 5년 차인데. 하긴 나도 항상 설레긴 해. 같이 있으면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오고 자기랑 카톡하고 있으면 다른 사람들이 이상하게 봐. 너무 웃는 모습으로 카톡해서 그런가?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되더라고. 아, 맞다. 우리 여행 갈래 했지? 우리 오늘 어디로 갈까? <laughs> 어디든 가자. 산도 좋고 바다도 좋고 난 다 좋아. 그냥 자기만 있으면 난 다 좋아. 그럼 우리 바다는 가봤으니까 우리 산으로 갈까? 산에서 캠핑도 하고 고기도 구워 먹고 누워서 별도 보고 벌써부터 너무 좋다. 가기 전에 약속 하나만 하자. 뭐냐고? 가서 울기 없기. 가서 왜 우냐고? 가면 알게 될걸? 울 수도 있고 안 울 수도 있고. 그럼 장부터 봐야겠다. 장 보러 가자.
우리 이렇게 같이 장보고 하니까 뭔가 신혼부부 같다. 그치? 이렇게 같이 살아도 좋은 것 같아. 같이 일어나서 밥도 먹고, 같이 출근 준비도 하고, 일 끝나면 같이 와서 저녁도 먹고, 주말에는 하루 종일 같이 있기도 하고 집에서 같이 영화도 보고. 너무 드라마틱한가? 그래도 자기랑 같이 있으면 항상 행복할 것 같아. 우리 자기 요리하고 있으면 내가 백허그 해줘야지. <laughs> 이따가 고기도 먹고 새우도 사고 조개도 사고. <laughs> 엄청 많다. 가서 배 터질 때까지 먹겠는데? 아, 맞다. 거기 근처에 호수도 있는데 밥 먹고 잠시 거기 걸으면 되겠다. 엄청 예쁘대 거기. 우리 자기는 또 먹고 싶은 거 없었어? 이 정도면 된다고? 알겠어. 그럼 이제 출발해볼까? 자기랑 이렇게 여행 가는 것도 정말 오랜만이다. 얼마나 오고 싶었는데. 우리 자주 오자. 가까운 거리라도. 피크닉도 좋고. 근데 오늘은 어디 가냐고? 오늘은 가평 가려고. 산도 있고 호수도 있고, 그리고 가평에 자기처럼 이쁜 프티프랑스도 있대. 거기 꼭 가보고 싶었어. 엄청 이쁘다고 하길래. 우리 자기한테는 이쁜 것만 보여주고 싶어서 꼭 같이 가보고 싶었거든. 자기는 가평 가본 적 있어? 한 번도 없었어? 이번에 내가 가서 안내해줄게. 나도 가본 적은 없는데 내가 오늘을 위해 인터넷 검색과 블로그로 엄청 봤지. 그럼 뭐 길 잃으면 거기서 같이 살면 되고. <laughs> 이제 도착했다. 여기가 우리가 와서 둘이 왔다가 하나가 되는 펜션이래. <laughs> 와, 근데 진짜 사진으로만 봤지. 정말 우리 자기보다는 아니지만 아름답네. 자기는 어때? 나쁘지 않지? 내가 되게 엄청 신중하게 골랐어. 마음에 들어? <laughs> 그래도 고생한 보람이 있네. 호수도 보이고 조금 저녁이라 그런지 석양 지는 것 때문에 더 이쁜 것 같아. 오는데 더웠으니까 우리 얼른 씻고 우리 밥 먹자. 우리 같이 씻을까? 내가 씻겨주고 싶어서 그렇지. 머리도 감겨주고 내가 씻겨줄게. 이리 와봐. 이야, 우리 자기 볼수록 몸매가 예뻐지네. 관리하나 봐. 물은 어때? 뜨거워? 괜찮아? 오늘은 아무것도 하지 마. 내가 다 해줄게. <laughs> 근데 같이 씻는데 왜 소름이 돋아 있어? 흥분한 거야? 나도 흥분된다. 평소보다 더 흥분돼. 좋아. 자기야 너무 좋아. 자기도 오늘따라 더 흥분했네. 달콤해. 몸에 꿀 발랐나? 달콤하다. 우리 자기 이렇게 보니까 더 섹시한데? 자기야 여기 너무 좋다. 사랑해 자기야.
자기야, 사랑해. 여행 오니까 더 좋다. 더 하고 싶은데 더 늦기 전에 우리 밥 먹자. 내가 음식 세팅하고 있을게. 우리 이쁘고 섹시한 자기는 마저 씻고 나와. 얼른 씻고 와. 자기야, 씻고 나왔어? 내가 음식 세팅하고 있었는데 거의 다 세팅했어. 여기 잠깐 앉아있어. 응. 여기 고기도 있고 새우도 있고 다 해놨으니까 천천히 먹어. 자야겠다. 그리고 내가 우리 자기 몰래 내가 와인 한 잔 사왔지. 이 와인 엄청 달아. 마셔봐. 엄청 달콤하지? <laughs> 우리 자기처럼 엄청 달아. 보고만 있어도 행복해지네. 같이 여행까지 와서 더 행복하고. 자기야, 이리 와봐. 뭘 이렇게 붙이고 먹어. 뽀뽀하고 싶어지게. 내가 닦아줄게. 이리 와봐. 이제 깨끗해졌다. <laughs> 날도 덥고 와인도 마시니까 엄청 덥다. 그리고 너무 많이 마셨나봐. 살짝 취하는 것 같아. 자기도 그래? 그럼 같이 붙어 있어야 되겠다. <laughs> 원래 이열치열이라고 더울 땐 더 덥게 해서. 자기야, 이리 와봐. 또 뭐 묻었다. 이리 와봐.
매력이 묻었잖아. 내 사랑 너무 묻히고 다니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이렇게 많이 젖었네? 설마 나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나도 기다리고 있었는데. 부드럽다. 그리고 자기는 너무 달콤한 것 같아. 내 사랑 너무 좋아. 너무 기분 좋다. 최고인 것 같아. 그리고 자기 표정 보니까 더 달아올라. 너무 섹시해. 자기 표정 보면 너무 섹시해서 미칠 것 같아. 너무 좋아. 자기야, 항상 고맙고 사랑해. 이렇게 항상 내 옆에 있어줘서 너무 고마워. 내가 더 행복하게 해줄게. 항상 내 옆에 있을 거지? 사랑해. 나랑 같이 있자. 그러지 말고 우리 여행 갈까? 내가 엄청 좋은 곳을 알고 있긴 한데. 근데 거기는 둘이 갔다가 하나 돼서 나온대. <laughs> 부끄러워하긴. 우리 이제 사귄 지 5년 차인데 아직 자기만 보면 설렌다. 역시 자기는 내 운명인가 봐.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행복한데 내가 다른 데를 볼 수가 없지. 그리고 나 오늘 자기랑 계속 같이 있을래. 자기도 어디 못 가? 내일 일 쉬는 것도 다 알고 있다고. 오늘은 자기야, 우리 벌써 연애한 지 오래됐다. 그치? 근데 난 하긴 나도 항상 설레긴 해. 같이 있으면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오고 자기랑 카톡하고 있으면 다른 사람들이 이상하게 봐. 너무 웃는 모습으로 카톡해서 그런가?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되더라고. 아, 맞다. 우리 여행 갈래 했지? 우리 오늘 어디로 갈까? 어디든 가자. 산도 좋고 바다도 좋고 난 다 좋아. 그냥 자기만 있으면 난 다 좋아. 그럼 우리 바다는 가봤으니까 우리 산으로 갈까? 산에서 캠핑도 하고 고기도 구워 먹고.